롯데 좌완 신인 김태현은 오는 24일부터 대만에서 시작되는 스프링캠프 명단에 포함되었다. 지난 20일 롯데가 발표한 명단에는 신인 선수 4명이 이름을 올렸으며 김태현도 그중 한 명이다. 김태현은 작년 9월 열린 2025 KBO 신인 드래프트에서 1라운드 4순위로 롯데의 지명을 받았다. 구단은 좌완 depth를 보강할 수 있는 선수로 선발 로테이션을 책임질 잠재력을 지닌 투수라며 그를 평가했다. 롯데는 팀 내 왼손 투수 자원이 부족하다. 이를 보완하기 위해 외국인 투수 2명을 모두 좌완으로 영입했지만 여전히 불펜에는 왼손 투수가 적다. 이번 캠프 명단에 오른 투수 20명 중 좌완 투수는 진해수, 정현수, 송재영, 김진욱, 김태현 총 5명뿐이다. 이 중 김진욱은 선발 자원으로 분류되어 불펜에서는 좌완이 더욱 부족한 상황이다. 따라서 좌완 투수는 전력으로 활용될 가능성이 높다. 김태형 롯데 감독은 김태현 지명 당시 좌완 투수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는 확실한 투수가 필요하다며 캠프에서 얼마나 잘하는지를 지켜봐야 할 것이라고 말했다. 김태현은 캠프에서 좌완 투수로서의 장점을 살리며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야 한다. 그는 야구를 잘하는 형들과 함께 가는 캠프에서 무리하지 않고 내 페이스를 유지하며 준비하고 싶다고 각오를 다졌다. 그는 1군 무대를 목표로 꾸준히 준비해왔다. 김태현은 기초 체력을 강화하며 공을 던지는 능력을 키우려 했다. 캠프에서도 변화구 완성도를 높이고 체력도 더 보완하고 싶다고 밝혔다. 김태현은 롤모델로 박세웅 선배를 언급하며 박세웅 선배님의 슬라이더 각도가 정말 훌륭하다. 꼭 배워보고 싶다고 말했다. 설렘과 긴장감이 공존하는 캠프에서 그는 감독님께 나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드리며 자신 있는 플레이를 하는 것이 목표라고 말했다. 자신의 강점으로는 타점이 높고 릴리스 포인트가 우수하며 구위도 자신 있다고 강조했다. 부산에서의 적응도 순조롭다. 지역 대표 음식인 돼지국밥을 맛있게 먹었다며 광주와 달리 부산은 돼지고기에 초장이 아닌 쌈장을 곁들이더라. 그 외에는 모두 만족스러웠다고 웃었다. 그는 올해 개막 엔트리에 포함되는 것을 최우선 목표로 삼았다. 1군에서 올해 경기를 뛰는 것이 목표라고 다짐하며 새 시즌을 향해 준비를 이어가고 있다.
광주일고 동기인 권현우, 삼성, 박헌, 기아, 과도 꾸준히 소통하며 서로를 격려한다. 김태현은 친구들 역시 1군에서 잘 살아남고 버티는 것을 목표로 한다고 말했다. 이미 그의 마음은 사직구장 마운드에 올라있다. 김태현은 팀에서 어떤 역할이든 받아들이며 하루빨리 경기에 나서 경험을 쌓고 싶다고 의지를 밝혔다. 캡틴 전준우, 김태현 등 신인 4명 포함. 롯데, 대만 일본 41일 대장정 떠날 스프링캠프 명단 공개. 롯데자이언츠는 1월 24일부터 3월 5일까지 총 41일 동안 2025시즌 스프링캠프를 실시한다. 이번 캠프에는 김태형 감독과 13명의 코치진을 비롯해 투수 20명, 포수 5명, 내야수 9명, 외야수 7명 등 총 41명의 선수단이 참여한다. 2025시즌 신인 선수로는 투수 김태현, 박세현, 포수 박건우, 박재엽이 스프링캠프에 합류한다. 1차 전지훈련은 대만 타이난시와 야구 스프링캠프 협력을 통해 1월 24일부터 2월 21일까지 타이난 아시아 태평양 국제야구센터에서 시작된다. 선수단은 이 기간 동안 체력과 기술 훈련에 집중하며 2월 12일과 13일에는 타이페이돔에서 대만 WBC 국가대표팀과 두 차례 연습 경기를 가질 예정이다. 퓨처스팀도 2월 11일부터 3월 7일까지 같은 장소에서 스프링 캠프를 진행한다. 2차 전지훈련은 일본 미야자키로 이동하여 2월 22일부터 3월 5일까지 진행된다. 일본 미야자키 캠프에서는 2025 구춘 미야자키 baseball 게임즈 리그에 참가해 실전 감각을 끌어올리기 위해 연습 경기 중심의 일정을 마련했다. 지난해 교류를 재개한 지바롯데와는 2월 28일 연습 경기와 2월 29일 구춘 리그 경기를 예정하고 있다. 구단은 선수단 해외 파견 프로그램과 훈련, 장소 준비에 장기적인 관점을 적용하고 있다. 지난해부터 지바롯데와의 교류를 확대했으며 2024년 10월에는 유망주 이민석, 정현수 선수를 지바롯데 1군 마무리 캠프에 파견했다. 또한 11월에는 미야자키에서 수비 강화 캠프를 진행해 수비력 강화에 집중했다. 2025시즌 스프링 캠프에서는 대만 WBC 국가대표팀과의 연습 경기와 2025 구춘 미야자키 baseball 게임즈 리그 참가로 전력을 다듬을 예정이다. 구단은 해외 전지훈련을 지속적으로 계획하며 미래 자원 발굴과 육성을 목표로 하고 있다. 지난 시즌에 이어 2025 시즌 주장으로 재선임된 전준우는 구단에서 이번 스프링 캠프 준비를 잘 해주셔서 감사하다. 대만 국가대표팀과 일본 NPB 1군 팀과의 연습 경기를 통해 선수단이 큰 동기를 얻을 것이다 라며 다가오는 시즌에는 팬들의 성원에 보답하기 위해 주장으로서 솔선수범하며 팀의 플레이오프 진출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 롯데자이언츠 1라운드 좌완 김태현이 2025시즌 데뷔 첫 해부터 성공 가도를 달릴 수 있을까? 광주일고 스승과 후배들도 김태현의 성공 가능성을 확신했다. 명장 김태형 감독이 김태현을 즉시 전력감으로 어떤 방식으로 활용할지가 핵심이다. 롯데는 지난해 9월 열린 2025 KBO 신인 드래프트에서 1라운드 지명자로 광주일고 좌완 김태현을 선택했다. 2005년생 김태현은 신장 185cm, 체중 87kg의 신체 조건을 가진 좌완 정통파 투수다. 고교 3학년 시절인 지난해 공식 대회에서 17경기에 나서 54. 2이닝 동안 6승 2패, 평균 자책점 1.47, 88탈 3진, WHIP 0.75라는 뛰어난 기록을 남겼다. 롯데 박준현 단장은 김태현에 대해 직구의 무브먼트가 뛰어나고 커브 각도와 스피드 변화, 디셉션이 훌륭하다. 선발로 활약할 자질이 충분하다며 좌타자와 우타자 비율이 1대1인 현재 상황에서 좌완 투수의 가치는 더 높아질 것이라며 지명 배경을 설명했다. 김태현은 우수한 수직 무브먼트와 유연한 투구폼이 강점으로 평가된다. 지난해 9월 제5회 세계야구 선수권대회 U23 대만전에서는 3.2이닝 동안 5탈3진 1실점 호투를 펼치며 승리를 견인했다. 롯데는 계약금 3억 원을 제시하며 그의 잠재력을 높이 평가했다. 광주일고 조윤채 감독은 사실 태현이가 1라운드까지 오를 줄은 몰랐다. 구속 문제를 스스로 해결해 경쟁력을 증명했다며 탁월한 공끝과 좌완 선발로서의 경쟁력을 갖춘 선수다. 한화 문동주처럼 차근차근 선발로 키운다면 더 큰 성과를 낼 것이라며 기대감을 드러냈다. 2026년 신인 전체 1순위 후보로 꼽히는 광주일고 김성준도 김태현의 활약을 확신했다. 그는 태현이 형이 아프지 않고 잘 준비한다면 충분히 1라운드에서 지명받을 자격이 있다며 내년에 만난다면 형과 상대하기 어려울 정도로 좋은 공을 던진다. 올해부터 바로 1군에서 활약할 것이라고 말했다. 김태현이 2025시즌 1군에서 어떤 방식으로 기용될지도 주목된다. 선발진과 불펜진에서 모두 좌완이 부족한 상황에서 그가 선발 수업을 받게 될지 아니면 좌완 필승조로 활약할지가 관건이다. 같은 1라운드 좌완으로 입단했던 김진욱과는 다른 과정을 거칠 것으로 보인다. 김태현은 데뷔 첫 시즌에 대한 의지를 밝혔다. 기회가 된다면 최정, 최형우, 손아섭 선배님과 승부를 겨뤄보고 싶다며 일단 1군 마운드에 오르는 것이 우선이니 데뷔 시즌 준비를 철저히 하겠다고 각오를 전했다. 그는 롯데의 간판 선수가 되고 싶다.
프로에서도 통할 구위를 가졌다고 믿는다. 변화구와 제구를 보완하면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을 것이라며 자신감을 드러냈다.